안녕하십니까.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 원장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저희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에서 석세스의 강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의 연혁, 2011년 11월 14일 저희 학원이 개원했습니다. 현재로서 만 10년 차라고 할 수 있죠. 만 10년 동안 합격생 배출 800명 가까이 했습니다. 사실 이것을 얘기를 할 때 일부의 사람들은 좀 반감을 갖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800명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저희 학원의 노력 또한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합격생을 배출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보다도 수강생들이 열심히 노력해 주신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 석세스에서 학생 한 명 한 명 모든 학생들에게 관심과 그리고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800명이라는 합격생을 배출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러한 800명의 학생들이 많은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현재 공기업의 현황을 10년 동안 운영해 오면서 공기업의 현황을 잠깐 분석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대기업의 이직자들이 너무 많이 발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부분을 가장 크게 염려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3년, 4년, 5년, 6년 차 정도로 근무를 하신 분들은 나름 제가 많이 가르쳐 봤습니다. 많이 합격시키기도 했고요. 대기업에서 오신 분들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합격으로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분들을 이끌음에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너무 쉽게 합격으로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대기업에서 나름대로의 그 경험과 경력을 갖다 보니 그만한 공기업에서의 어떤 면접, 필기 상황, 그 다음에 1차 서류 전형, 저는 반대로 말씀드렸죠. 사실 1차 서류 전형과 2차 필기는 당연히 해야 됩니다.
지금 취준생들이 가장 힘들게 생각하는 게 3차 면접 전형입니다. 이 면접 전형도 대기업에서 이직하시는 분들은 아주 쉽게 넘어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기업에서 공기업으로 이직자가 정말 많이 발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은 공기업에서 공기업을 이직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성격적인 부분 때문입니다. 무조건 합격하고 보자 라고 해서 입사 후에 보다 보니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 이러한 상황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자신의 능력은 출중하고 그래서 공기업에서 공기업으로 이직자들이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저는 50% 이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기업은 공개하지는 않겠지만 한 기업에서는 한 해 연도에 거의 300명 가까이를 채용을 했는데 이 중에 70% 가까이 이직자들로 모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확인된 근거는 아닙니다. 우리 합격생들이 많이 들어감으로써 나름대로 통계로 보았을 때 무조건 50% 넘는다. 60에서 70% 가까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취업, 바로 지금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에 뛰어들으신 분들이 상당히 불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2011년도에 시작했을 때만 해도 공기업 이직률이 3%였습니다. 그래서 갓 졸업하신 분들이 기회가 많이 발생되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딜레마에 빠지고 있습니다. 일부의 학생들이. 특히 공대 계열에서 기계, 전기직 같은 경우는 혼자 해도 된다라는 관점 때문에 1년을 넘어서 2년, 3년씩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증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스스로의 선택, 판단을 하지 못해서 취업 생활이 장기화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과감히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에 현재 수강하고 있는 수강생들의 분포도를 잠깐만 보겠습니다. 공기업 자녀가 사실 퍼센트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10년 동안 공기업 자녀가 우리 학원에서 합격한 이 800명 중에 정말 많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합격생 지인입니다.
합격생들이 지인을 소개해서 우리 학원을 찾아왔고 그로 인해서 빠른 합격으로 이른 사람들도 이 800명 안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선택, 판단을 통해서 아니면 검색을 통해서 오시는 분, 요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0%에서 30%입니다. 왜 이렇게 적을까요? 현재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잘못된 정보, 또한 좋은 정보도 많이 취하고 계실 겁니다. 좋은 정보와 나쁜 정보를 가름하지 못하는 그러한, 판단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석세스를 오신다면 저는 책임지고 합격시켜드립니다. 만약에 종합반 수강을 하지 못하신다면 면접을 해도 오십시오. 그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2년, 3년, 4년씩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더 커질 것입니다. 만약에 공기업에서 인원을 더더욱 더 많이 지금보다 뭐 2배, 3배, 4배 이상을 채용을 한다면 지금 갓 졸업하시는 졸업생들에게도 합격할 수 있는 분포도, 퍼센테이지가 급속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현 공기업 채용 인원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한정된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라면 지혜로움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지혜로운 선택. 왜 공기업 자녀 합격생 지인들만 오자마자 합격해 들어갈 수 있냐라는 겁니다. 그만한 석세스가 나름대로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닐까요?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자, 다음으로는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최종 합격에 최적화된 학원이다라고 지칭하고 싶습니다. 일부의 학생은 그렇게 해서 합격될 수 있어요? 저는 여기서 한마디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팜플렛을 한번 보시라고. 저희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에서 가장 많이 합격생을 배출한 학교가 지금 부등의 1위가 조선대학교입니다. 이 2위가 서울과학기술대 그리고 한양대학교입니다. 4위가 고려대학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제주대학입니다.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오. 왜 1위가 서울과학기술대 아니면 고려대 아니면 한양대, 연세대가 될 수 없었는지요? 그것은 공기업은 학벌 필요 없습니다. 학벌 좋으면 좋겠죠. 그만큼 공부를 잘한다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학벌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공기업 합격은 개인이 이룰 수 있다라는 것, 학교와는 전혀 무관하다는 것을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석세스 프로그램은 이렇습니다. 참고사항으로서 저희 스터디 구성은 12월 1일을 통해서 다음 연도 상반기, 그리고 6월 1일 날 시작으로 금년도 하반기를 준비하는 스터디 재구성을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수강 등록 시 직업기초능력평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이 테스트를 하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자신의 실력이 나옵니다. 자, 실력을 정확하게 안다라면 방향성을 빠르게 계획할 수 있겠죠. 전공은 나름 시간을 얼마만큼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합격이 갈라진다고 하지만 직업기초능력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직업기초능력은 자신의 실력에 맞춰서 실력을 다져야지만 심화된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시험을 보신 분들 아실 거 아니겠습니까? 1분 안에 모든 문제를 풀어내야 됩니다. 아니, 50초 안에 풀어야 됩니다. 아니, 45초 안에 풀어야 됩니다. 45초 안에 15초 마킹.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나름대로의 전략과 전술이 없으면은 직업기초 능력은 실력이 일취월장되는 그러한 과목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에서도 저렇게 수많은 합격생을 낼 수 있었던 이유도 직업기초 능력에 대한 그 비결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테스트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옵니다. 이 성격이 2차와 3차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사실 우리 학원에서도 학원을 찾아오셔서 그만두시고 나가신 분들도 있습니다. 합격 안 되신 분들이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스스로 이쯤이면 되겠다라고 자만하신 분입니다. 이게 성격적 측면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는 가정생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도 포기하시는 분 말고는 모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격, 사실 여러분들의 성격도 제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바꿔놓으려고 노력합니다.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저도 포기하는 사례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은 떠나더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수강 후에 1개월 차에는 이렇게 전개됩니다. 첫 번째는 종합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거의 4,000 문제를 풀게 됩니다. 더불어서 직업기초능력 한 달간 1개월 코스인데 1개월 코스 수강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필요한 기초 지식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 기초 지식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다음 2개월 차서부터는 직렬별 스터디를 통해서 중급 그리고 고급까지 문제를 빠르게 푸는 그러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자, 1개월 차에는 마지막 세 번째는 신문 스터디입니다. 이 신문 스터디는 첫 번째 사고력을, 두 번째 일반 지식을 갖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사실 저희 학원에 오신다라면 이 신문 스터디는 절대 빠지지 말기를 저는 권고드립니다. 그 이유는 이 신문 스터디를 착실히 했던 학생들이 사실은 합격할 확률이 무지하게 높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성격 때문에 이 신문 스터디를 내가 왜 들어 해서 떠나신 분들 중에 신문 스터디를 수강하지 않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2개월 차에는 직렬별 스터디가 들어갑니다. 이 직렬별이라고 얘기 드린다면 첫 번째 사무직, 두 번째 기계, 전기, 통신, 화학, 원자력, 토목, 건축, 전산 이런 식으로 구성해 드립니다. 그런데 저희 학원에 토목, 건축, 전산 이러한 직렬들은 사실 수강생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러한 친구들을 뭐 사무직과 아니면 기계직과 아니면 전기직과도 매칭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상황판단 수업입니다. 이 상황판단 수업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1차에서 인성검사 정말 중요하죠. 인성검사도 저희 석세스 오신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인성검사까지 코칭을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무직에서 일반 공단 계열에서는 상황 판단이 직업기초 능력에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필기에서 대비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면접에서 인성면접과 그리고 상황 토론입니다.
이렇게 상황 판단 수업이 중요합니다. 이 상황 판단 수업은 총 3회를 진행합니다. 이 3회만 잘 수강하시면 인성검사, 필기 능력, 그리고 또한 면접까지도 대비된다라는 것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3개월 차에는 토론 수업 및 PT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스피치 수업도 진행됩니다. 더불어서 1일 면접도 진행됩니다. 사실 1일 면접 같은 경우는 1일에 끝날 수 없다 보니 2일차까지 진행하기도 합니다. 1일 면접을 준비를 하게 되면 첫째, 자소서 완벽히 준비됩니다. 두 번째, 3차 면접을 시작할 때 남들보다 하루 이틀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공기업들이 면접이 하루 이틀 3, 4, 5일, 6일입니다. 시간 많이 주지 않습니다. 3, 4일 만에, 4, 5일 만에 여러분들의 성격을, 자, 공기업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이 누굴까요? 첫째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요, 조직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요, 항상 배움을 향한 도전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에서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을 자, 걸르는 작업이 3차 면접입니다. 따라서 면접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성, 인격으로 인해서 형성되고 또한 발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에 저는 여러분들이 올바른 생각들은 잘 정리를 해드리지만 나쁜